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영선씨, 성공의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
아, 형, 나 요즘 힘들어. 실패 아닌가요?
실패가 아니라 성공의 반대말은 포기예요. 실패는 성공의 과정일 뿐입니다. 아시겠죠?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막 이러면서 막 뭐라 해. 그래가지고 욕하지 마세요 하면 또 욕하지 마세요 한다고 또 욕해. 또 욕해서 또 강퇴하면은 또 부계정 들고 와서 또 욕해.
<laughs>
아, 소름 끼쳐.
아, 성공의 반대말은 포기. 요즘 KCC 광고 문구라고?
아닌데?
에이, 창봉씨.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야. 드라마에서 나왔는데. <laughs>
아, 진짜로? 어떤 드라마?
나의 아저씨? 라이트 그린 뭐가 줄까? 스커스.
난 잘 모르겠던데.
아, 진짜 심각하게 반동이 없던데, 영선아. 거짓말 아니라.
다시 한번 써볼게.
나 먹어놨어, 일단.
나야, 나. 앵글 줄게요.
나 앵글은 있어.
좋지? 최종 자기장 뭔가 여기 느낌 아니야?
그건 네 생각이에요. 항상 빗나가더라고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야, 야.
항상, 네, 인생은 항상 생각하는 거 반대로 됩니다.
야, 야. 야. 야.
그래서 그런 말이 생긴 거죠. 기대도 안 했는데 게이득?
<laughs> 아, 미나 씨 어서와요. 저 오늘 장첸이에요.
영선이 장첸이 아니라 그냥 연변이라니까. 뭔 장첸이야, 씨.
뭔 소리야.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형, 나 어떨 땐 공유고, 어떨 땐 장첸이야.
아이, 공유를 또 왜 나 따라하냐. 나 퐁유인데. 아, 미친 새끼, 이거 지금. 이게 계속 이거 저작권 침해하네.
아, 형. 형.
아니, 영선씨, 솔직히 공유는 아니잖아.
공유, 공유. 형은 퐁이서, 퐁이서.
아, 영선씨 웃긴 사람이네.
형은 퐁이서. 세 개, 세 개, 구상 몇 개 있으세요?
놀라지 마세요, 영선씨. 저 정확하게 드링크 4, 2, 13 있습니다.
야.
<laughs> 4, 2, 13 있어요.
4.
오세요.
일로 오세요. 차 있는 대로 와요.
조용히 쉿! 쉿, 차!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이 새끼들 집에 붙었다, 형. 가자. 집에 들어, 존버 중인데?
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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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탄다. 아, 내한테 각도 안 나온다. 눕혀야 돼. 그렇지.
기절.
나이스.
형, 팀 킬했어.
<laughs>
<laughs> 이 새끼 팀 킬했어. <laughs>
내가 돌게 얘 새끼 세웠지.
어, 세웠어. 단풍나무 뒤. 뚝배기 한 대. Nice. Team kill.
<laughs>
개웃기네. 8배율 게이드. 8배율 쓸래?
오케이. 아니, 나 지금, 나 스크스 들어야겠다.
7탄 그냥 나한테 몰아줘, 형.
어? 7탄을 몰아달라고? 뭔 소리야. 7탄 여기 존나 많아, 영선아. 안 몰아줘도 돼. 어떤 말인지 알겠지?
5탄 써, 그럼.
어? 5탄도 있지. 아, 라이트 그립 먹을걸. 아깝다.
라이트를 줄게.
어.
앵글 줘.
앵글 달라고? 아, 라이트 그립 있네. 와, 능선 먹읍시다. 멋있게 한번 치킨 먹어봅시다. 능선 먹으면서.
그래.
근데 나도 이제 이게 그 뭐지? 아시아 가서 좀 즐게 모드 하면서 그렇게 할 때랑 빡게임 할 때랑 이렇게 나눠가면서 이제 하게 나도. 계속 즐게임 하는 것보다 빡게임도 요새는 좀, 아, 실력이 올라가니까 빡게임이 통해. 빡게임이 통해.
어, 아, 그치. 빡겜이 통하는 게 아니라, 형이 잘해졌어, 이제.
나쁘지 않아. 3층.
아, 형 라이트 그립이 좋네.
존나 좋다니까?
와, 지금 800 끼고 느끼네.
수직 반동 거의 없지. 개사기지. 아.
일단 죽을 것 같은데? 뭐야?
내가 내 차 타볼게.
아, 나 지금 바뀐다. 여기 이쪽이 바뀐데? 여기 있다, 바로 앞에. 아, 바로 앞이었어요. 온다.
그 하나 더 있어요. 내 아래. 봐줘야 돼요. 나이스.
내려와.
네.
여기까지 와. 자기장 온다. 빨리 가야 돼.
응, 살려줘. 응, 좋아. 구상 있어요? 구상 있어?
많아. 아까 내가 구상하고 떨어뜨린 거 안 먹었지, 니?
먹었어, 먹었어.
소름 끼치려고 했네. 어? 야, 다른 팀이야. 하나 더. 야, 다른 팀이야. 가야 돼.
가자. 응.
이거 우리 오토바이 어디냐?
아, 좋겠다.
내려. 아, 가게. 씨, 어디 갈라 카노?
차라리 위험해서 여기 먹자요.
여기 없다고?
여기 먹는다. 창고 조심하고. 따개비 조심하고. 따개비, 창고.
아. 차도. 아, 저 녹일 수 있었는데. 아, 내가 너무 못 쳤다.
보냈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병신 새끼. 아, 저거를 못 쳐버리네.
아,
아우.
천천히. 뭐 병신이야, 형. 할 수 있어.
아, 저거를 내가 못 쳤다, 진짜. 나 욕 먹어야 돼. 욕해줘. 이거 우리 뒤만 클리어 시키면, 영선아, 저쪽.
아유, 아유.
115. 115. 쟤도 와야 돼. 저 뭐냐, 따개비 돌 쪽인 것 같은데? 맞지?
그랬던 것 같아. 어.
아, 그렇다고 한심한 새끼도 좀 그렇고, 부드럽게 얘기해주세요. 에? 아래, 역모가 되는 거 맞지만, 좀 부드럽게 얘기해주세요. 한심한 새끼라니. 저 확인. 따개비 저 확인. 어? 기절. 와, 씨발 새끼. 살려줘, 영선아. 여기 살려주면 돼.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킬 떴고.
헤이! 카고팔. 저 새끼 복수할 거야. 차 온다. 영사야, 잡아야 돼! 뒤에! 기절. 내가 볼게. 니 그 저기, 자기장 바깥에 봐봐. 마무리.
나이스, 뒤 볼게, 나.
뒤 봐야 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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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씨, 새끼 돌았냐.
뭐야?
가만있어. 제발 하나 비켜나, 비켜나. 와! <laughs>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이 밤이 지나.